차에 보면은 또 특히나 이제 뭐 남편분들이나 또 남자분들 담배 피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냄새에, 차 안에 냄새에 뭐 에어컨 냄새라든지 히터 냄새, 냄새에 민감한 여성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뭐를 하나 해볼까, 이 궁리 끝에 차량용 방향제. 근데 이제 일반 방향제가 아니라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건데, 여기 방향제에 제가 또 이제 부적을 써서 차량 사고, 어, 이거는 순수 뭐 장사 잘 되는 부가 아니라 차량 사고, 어, 차량 사고 방지부. 특히 뭐 중고차를 새로 샀거나 뭐 신차를 새로 샀거나 새로 구입을 하신 분들, 구입하시 얼마 안 된 분들이라든지 또 잔잔한 큰 사고는 아니지만 잔잔한 접촉 사고가 많이 난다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거 한번 구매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향은 뭐 이제 이 구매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향이 있습니다. 뭐 라벤더도 있고 그린 포레스트도 있고 히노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기가 원하는 그런 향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 이렇게 뭐 우리 이렇게 룸미러 어 그쪽에 단다든지 아니면 뭐 기어봉에 단다든지 이렇게 하고 좀 달고 다니면, 또 특히나 이거는 방향제를 떠나서 위험한 차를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또 차량 사고 방지 그는 부적까지 이렇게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, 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 예비 부부의 궁합 들고 와봤습니다.
네. 예. 예.
남자분은 칠십구 년 칠월 이십팔 일,
네.
여자분은 구십일 년 이월생입니다.
어, 두 사람이 예비 부부라면 곧 결혼을 한다는 뜻이에요?
맞아요.
음, 뭐 결혼, 뭐 일반인 같은 경우는 결혼 날을 잡았거나 결혼을 확신한 사람은 저는 궁합은 보진 않는데, 뭐 두 분의 결혼을 이 제가 조금은 이렇게 봤을 때, 음, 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기문이 열렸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작년, 재작년, 작년이 지나고 올해 을사년에 접어들면서 홍기문이 꽉 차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결혼을 해도 크게 상관없이 어, 할 수 있고, 예를 들어 그 전에 결혼을 했다면 어, 어, 물론 이혼이라든지 이별 공방이라든지 이런 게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고, 또 여자의 사주를 봤을 때 이 여자의 제가 뭐 이 생년월일은 중요하진 않지만 이 좀 파동의 기운을 느껴봤을 때 이 여자의 사주도 정말 강한 사주를 지닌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친구들이 오면 저는 그렇게 생-, 말을 해요.
네.
결혼하지 말고 혼자서 재밌게 살아라.
음,
어, 남편 복이 없, 없어서가 아니라 어, 겉모습, 육신, 성향은 여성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사주는 이렇게 강한 남성의 사주를 지녔기 때문에 가정을 가지고 갈 때 뭔가 남자하고의 부딪힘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가 이런 친구들은 결혼을 하지 말거나 아니면 결혼을 늦게 해라. 어, 늦게 해라는 거는 뭐 늦게라도 결혼을 꼭 해라가 아니라 그냥 늦었으니까 이제는 막 포기해라. 이런 식으로 <laughs> 늦게 해라 얘기를 하는데, 일단 두 분의 궁합을 봤을 때는 하, 조금은 그나마 나이가, 이 남자 나이가 홍기문이 열리고 이래서 조금은 괜찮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은 둘 다 좀 날카롭습니다. 날카로운 칼길이 이래 좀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표현을 하자면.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은 서른 중반이 넘어서부터 홍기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지금 신미생이면은 서른다섯, 이제 뭐 서른 중반이잖아요. 이 사람이 그 전에 결혼하면 무조건 이혼할 수밖에 없어요. 이 사람 역시도 조상에서 그나마 이렇게 홍기문을, 인연법이라는 거와 홍기문을 열어놓은 게 서른셋이 꺾이고 넘어가면서부터 문이 살짝 열리거든요.
어,
그래서 그전에는 결혼하면 무조건 이혼을 할 수밖에 없고, 이왕 결혼하기로, 그러니까 이런 게 참 답답해요. 결혼 날을 잡고 궁합을 보러 오는 거는 조금은 잘못됐다. 어, 결혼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막 열심히 잘 살면 되는 거고, 저는 이 두 사람의 궁합을 조금 냉정하게 봤을 때 백 점짜리라고는 보진 않습니다. 어, 백 점짜리라고 보진 않고, 그리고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요, 모르겠어요. 뭐 제가 이렇게 조금 느껴봤을 때, 어, 뭔가 한 번은 가정을 가지고 가정이 이렇게 조금은 깨어졌다는 거, 어, 그런 것도 조금 느껴지거든요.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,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남자분은 초혼이라고 느껴지는데 이 여자분은 그렇지 않다.
네.
왜? 일부종사가 힘든 사주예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야, 저는 이거 궁합 모르겠습니다.
어,
뭐 백 점 만점에 한, 한 오륙십 점.
아, 진짜요?
예. 뭐 물론 잘 살면 더없이 좋겠지만, 어, 뭐 이것도 뭐 유명한 사람이니까 저한테 물어보시지 않았겠습니까? 음, 그냥 뭐, 뭐 알고리즘으로 그 상대방이 이 제 영상을 보더라도 찝찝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결혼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, 어, 잘 살기 바랍니다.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조금 나잖아요.
네.
그런데 사주에 이렇게 기본의 논낮피를 봤을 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져주고 맞추고 살아야 되는 거는 이 남자가 이 여성분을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.
음,
아, 이 여성분이 남자를 맞추고 사는 것보다 이 남자가 이 여성분을 조금 맞추고 살아야지 그나마 부부간의 소리가 덜할 거고, 저는 괜찮게 보입니다.
여자분이 재혼입니다.
어,
네. 남자분 초혼이고.
저도 그렇게 뭐 이, 이게 조금 항상 점을 볼 때도 두 사람이 같이 와서 궁합을 보거나 아니면 한 사람이 상대방의 사주를 들고 와서 궁합 봐주세요 하든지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 정말 말이 좀 조심스러워요.
네. 어.
왜냐하면 어, 내 눈에는 이렇게 한번 결혼한 게 보이는데 과연 이 상대방이 이걸 알고 있을까? 어, 이게서 말이 정말 조심스러워요.
아. 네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삐쭉삐쭉 머뭇머뭇거리거든요.
네.
어, 그러면 뭐, 뭐 이제 약간 이제 뺑뺑 돌려서 이렇게 말을 하면 이제 상대방이 정말 모르는 사람도 있었고, 어, 이 뭐 여자분, 이 남자분은 재혼입니다. 말을 하시는 분도 있고.
아.
그래서 이런 게 참 아마 모든 무당들이 조금은 힘들 거예요. 그거는 조금 연금을 뜬다기보다는요, 조금은 좀 그렇더라고요.
음.
맨 처음에는 그게 막, 와, 내가 막, 와, 이거는 정말 이거는 연금하다, 이걸 뭐, 그런 걸로 막, 어, 이 여자, 아니, 결혼한 거 아나? 한번 결혼한 거 아나? 그럼 노-, 놀랜단 말이에요.
네.
모르는데요. 이 여자 한번 결혼했다. 어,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연락이 와요. 예, 결혼했네요 하면서. 어, 그래서 뭐 깨진 경우도 있고, 어, 난리 나는 경우도 있고, 어, 뭐 끝까지 잡아떼는 경우도 있고, 어, 여러 가지 참 조심스러워요.
어. 어. 네. 어.
아무튼 저는 뭐 궁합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
어.
어, 썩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조금 잘 맞추고 사시기를 바라고, 남자의 사주를 봤을 때 초년에는 정말 이십 대, 삼십 대 초중반까지는 사주가 정말 빛이 나고 이름을 알리는 사주고 금전도 많이 붙고, 뭔가 서른 후반에 접어들고 마흔에 접어들면서 사주가 주춤거리는 사주고, 또다시 이렇게 사십 후반에 넘어서면서부터는 또 사주가 조금 일어서는 사주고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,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좀 중년이 주춤하고 초년 말년이 그나마 어, 좋은 사주다.
음.
어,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남성분 같은 경우는 이 여성분이 밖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이지 집에서 주부로서 사는 사주는 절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남자들은, 남편들은 자기 아내가 내가 돈만 벌고 조금 능력이 있으면 아내들을 집에 가두려고 하지 나가서 일을 안 하게 시킨단 말이에요.
음.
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.
음.
밖에서 많이 활동을 해야지 그나마 두 사람이 부딪히는 게 조금은 덜하다. 그리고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특히 협심증, 심근경색이라고 하죠. 심혈관, 어, 이런 쪽으로 조금은 건강을 유의를 많이 하셔야 되고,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뇌, 어, 뭐 뇌출혈, 뇌종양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음.
이는 머리 쪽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. 이 누구, 누구예요?
이민우 가수, 그 신화 멤버였던, 네, 이민우 씨가 결혼을 합니다.
이민, 이민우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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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화. 예.
올해. 근데 아직 뭐 날짜가 나와 있지는 않고, 근데 이제 약혼자와 이 아이가 있어요.
오, 예. 어, 지금 임신 중이에요?
맞아요.
어,
약혼자가 이제 일본 사람입니다.
예. 아, 일본 사람.
네.
음.
제일교포죠, 제일교포.
제일 그 보면 한국 사람이잖아요. 뭐 일본에서 태어났단 말인가?
그쵸. 근데 이제
어. 부모가 뭐 한쪽이 일본 사람인가 보네.
네, 맞아요. 맞아요.
어. 아무튼 뭐 이민우 씨 뭐 제가 봤을 때는 잘 맞추고 살면 뭐 그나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나이 차가 많이 나면 싸움은 잘 안 되잖아요.
네. 네.
음, 그나마 그게 조금 뭐 위안 삼아 어, 좋다 보고 이왕 결혼하고 또 아기까지 가지고 했으면 잘 사시기 바랍니다. 예.
이 궁합이 안 좋아도 서로 노력해서 맞춰가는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?
예. 이혼하시는 분들 있죠.
네.
처음부터 한번 안 맞고 싸워가지고 이혼을 할까요? 이래도 맞춰보고 저래도 맞춰보고, 아 우리 다시 화이팅 하자. 그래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니까 이혼하겠죠. 끝까지 맞추고 사는 거는 옛날 세대나 그게 좀 가능하지 않았을까.
네.
어, 옛날 세대에 우리 할머니 때라든지 이래 보면 할아버지가 바람을 피워도 이혼 안 하고 살고 술 먹고 들어와서 두드리 패도 같이 살고 했잖아요.
네.
그 왜 그랬을까요? 말로서는 자식 때문에 참고 살았다고는 하지만 저는 그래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때 당시 할머니들은 나와서 할 게 없었어요. 여자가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지금처럼 여자가 밖에 나가서 설치고 장사한다거나 일하거나 그러지도 못하고.
음.
근데 요즘은 어때요?
음.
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여성이 더 살아가기 환경이 더 좋아지고 추세가 그렇잖아요.
네.
나가도 일할 거 많고 그렇다 보니까 뭐 참으면서 굳이 <laughs> 살 이유가 있겠습니까?
<laughs> 어,
뭐 힘으로도 뭐든 남자한테 여자가 이길 수는 없잖아요. 어, 요즘 뭐 여자가 맞고 사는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? 맞죠? 어느 폭력이든 뭐 물리적으로 뭐 육체적으로 폭력을 하든 뭐 이런 순간 바로 뭐 일일이인데 신고하는데 가정폭력이 얼마나 무서운데.
음, 맞아요.
맞잖아요. 음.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 할매가 뭐 할배한테 맞아갖고 파출소에 신고했다. 그 파출소는 잡아갑니까? 안 잡아가요. 아이고 할배요 술 좀 끊어있어 만다고 싸우고 합니까? 함도 하면 혼나요. 이래 그냥 겁주고 가요.
<laughs> 네.
맞죠? 요즘은 뭐 그런 거 어디 있어요? 전화 한 통이면 바로 그냥 바로 잡아가 봅니다. 그런 게 있다 보니까는 이혼이 너무 손쉬워지지 않았나. 어, 그 피해자는 애들이죠. 애들. 아빠 얼굴도 모르고 엄마 얼굴도 모르는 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맞죠?
네.
어, 학교에 이렇게 갔는데 뭐, 뭐 학예다, 뭐 장기자랑이다, 뭐 이런 거 하는데 엄, 아빠가 없고 엄마가 없고 이런 애들.
음.
어, 그럼 어릴 때부터 그는 트라우마가 생기고 주눅이 들고 친구들한테 기가 죽고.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뭐 아빠 엄마 없으면 뭐 아빠가 없다. 그럼 우리 다 뭐 했습니까? 아빠 사우디에 돈 벌러 갔다 했어요. 어, 다 믿었단 말이에요. 어, 요즘 <laughs> 요즘 뭐 너가 아빠 어디 있노? 사우디에 돈 벌러 가. 그 누가 믿습니까? 요즘 누가 사우디 가서 돈 벌러 갑니까? 맞죠? 예. 아무튼 뭐 이혼은 이혼도 있어서 떠나서 정말 뭐 요즘은 아유 뭐 궁합 뭐 그런 게 어딨노 뭐 이렇게들 하겠지만 쉽게 생각해 보세요. 결혼하기 전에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장단점 다 알고 떨어지기 싫어서 미래를 계획을 해서 같이 살아놓고 결혼하고 나서 안 맞다. 어, 그래서 이혼하, 그거는 뭐 말이 안 맞잖아요. 이치가 안 맞잖아요. 맞죠? 결혼하고 이혼하고 이 궁합이랑 합의 이런 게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뭐 돈 아까워 하시지 마시고 이왕 살 거면 지지고 볶고 싸우더라도 새끼 데리고 재밌게 살려면 궁합 제대로 보시고 또 부모 말도 좀 하지 말라는 결혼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상입니다.